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멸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회개 때 지금 회개를 요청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그때 우리 이제 계속해서 그 주님이 오시는 때에 대한 이야기, 그 긴박함이면서도 예측할 수 없으니 깨어 있어야 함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이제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실 때에 두세 사람이 이제 갈릴리에서 왔겠죠. 빌라도가 갈릴리 어떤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었다. 이것은 이제 갈, 그 빌리, 그 빌라도의 폭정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유대인들의 무고한 희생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요. 어떤 형태로든 간에 이제 유대인들을 향한 어떤 빌라도의 폭력이 있었죠. 그 희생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희생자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또 이제 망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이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었는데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죄가 있는 거냐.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는 유대인들은 어떤 일들이 생기면, 나쁜 일들이 생겼을 때 그게 다 그 사람의 죄 때문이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인재라든지 아니면 자연재해라든지 어쨌든 그 여러 가지 어려운 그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재해의 피해자가 된 사람들, 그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그런 희생양이 된 것 같느냐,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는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제 어떤 일들이 너희들에게 경험하게 되고 또 닥칠지 모르니 너희들 지금이 회개할 때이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는데 이제 주인이겠죠. 주인이 와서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는데 삼 년 동안이나 구하는데 열매를 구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포도원 지기에게 이 무화과 나무를 이제 찍어서 버려라, 땅만 버리고 있다. 이렇게 말할 때에 포도원 지기가 그 주인에게 말하기를 금년에도 그렇게 놔두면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만일 좋은 열매가 맺히면, 열매가 좋게 맺히면 좋거니와, 그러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십시오라고 하는 부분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이의 대화라고도 우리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라고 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해라고 하는 제한되어진 시간에 예수님이 수고하시는 것, 두릅하고 거름을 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고와 또 십자가의 사건을 포함해서 그분의 대속의 죽음과 그런 예수님의 일하심 가운데서 우리에게 열려있는 이제 기회이고 그 기회는 일 년이라고 하는 제한되어진 시간이다. 그러니 오늘이 은혜의 때이고 구원의 날이고 회개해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빌라도에 의한 희생자들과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희생자들의 예와 포도원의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하여 지금 회개할 것을 요청하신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재난을 들어 모든 사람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빌라도의 손에 갈릴리 사람들이 죽은 사건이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을 들어 회개하지 않으면 그 어떤 사람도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모두 멸망하게 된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재난을 볼 때에 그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보고 살피며 또 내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모든 일 속에서 나에게 회개를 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먼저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무화과 나무 열매를 요구하실 수도 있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 버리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지금은 열매 맺을 기회를 주시는 때이지만 결실하지 못하는 나무에 대해 더 이상 인내하지 않으실 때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 나에게 요구하시는 열매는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입니다. 내 삶에 주님이 요구하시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해 이스라엘의 강팍한 영적 상태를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과실이, 과실을 맺기를 기다리시며 일하십니다. 삼 년 동안이나 결실하지 못한 가망 없는 나무에 대해서도 일 년이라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거룩한 인내와 은혜, 또 그분의 일하심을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이 구원의 날 동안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합니다. 유대 전통은 불행을 개인의 죄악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라고 받아들이지만 예수님은 인생살이 가운데 당하는 불의의 재난이 반드시 그 사람의 죄 때문만은 아니라고 하십니다. 우리 주변에서 어려움을 처한 이웃을 보면 나를 교훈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고난을 당한 이들을 위로하고 도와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기회가 아직 있는 것을 감사합시다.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오늘이 은혜의 때 구원의 날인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설 때면 항상 가르침에 모자라며 순종하시는 것에 미치지 못하는 내 삶을 인정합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용납하시는 은혜를 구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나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실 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를 겸손과 겸비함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아래에 내 자신을 세울 수 있도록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